캠프라인에서 이렇게 기획상품으로 뉴 클래식이 나왔습니다. 뉴 클래식은 클래식이라고 나왔었는데 거기 이제 단종시키고 30%. 이 기획상품이란 말은 우선에 보통 신상품이 나오면 기본 DC가 20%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기획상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30%가 들어간다. 단 짧은 기간 안에 7월, 6월 말부터 8월 말까지 한 달 정도 요 행사를 하고는 단종시키는 예정입니다. 여기 거의 회사에서 다 걷어가고 품절시키는 형태니까 좀 더 신상품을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기획상품을 구매하는 방법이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택 가격 25만 8천원에 실판매 가격 18만 600원이 나옵니다. 물론 기획상품은 저희 스티코리아에서 기획상품도 홈에 플러스를 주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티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제가 기획상품 또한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는 스티코리아입니다.